드라마 마녀의 게임이 회를 거듭할수록 흥미를 더해가고 있는 가운데 마침내 강지호가 벼랑 끝까지 몰렸습니다. 지난회 지호와 손을 잡은 줄 알았던 세영은 곳에 또 뒤통수를 치고 배신을 해버렸는데요. 해수는 이제부터 제대로 된 복수를 기대하라며 승자의 미소를 짓게 되죠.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한별이는 라이브 방송을 통해 아빠가 나쁜 사람이란 걸 알게 되는데요. 친구들에게 괴롭힘까지 받고 진실을 알게 되지만 한별이는 아빠에게는 아무도 없다며 지호를 따라 나섭니다. 한편 주범석은 지호를 올가맬 확실한 증거를 찾으려고 눈이 시뻘개지는데요. 마침 이때 지호는 주주총회 이사들에게 뇌물을 전달하고 있었죠. 그 가운데 유경은 지호에게 최후의 응징을 가하기 전에 한별이에게 큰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며 각오를 다져줍니다. 한편 지호는 세영의 입양 무효소송을 걸어 그녀를 도발해버리는데요. 화가 난 세영은 지호에게 내일 있을 깜짝 복수에 대해 살짝 언급하고 맙니다. 과연 얼마 남지 않은 결말이 어떻게 전개될지 벌써부터 다음 회가 기다려지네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